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어, 성도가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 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이 다윗처럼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사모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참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뇌리를 스쳐가는데요. 그 가운데 신약시대 때 특별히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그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잘 나타나 있지요. 자, 표준 새번역 성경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곧 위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만을 바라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멘. 내가 하는 일은 단 한 가지이다. 그러면서 쭉 말씀하고 있지요. 그럼 다윗의 소원은 무엇이었습니까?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그 자비로운 모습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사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자, 우리 본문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바울의 경우에 그가 하는 한 가지 일, 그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표대를 향하여, 즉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 바로 그것이죠. 그러면 바울은 왜 표대를 향하여 달렸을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기 위해서였죠. 표대를 향한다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어, 표대를 똑바로 쳐다본다 하는 의미입니다. 마치 달리기 선수가 그 골인 지점, 그 목표를 똑바로 바라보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리는 것과 같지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표대는 무엇입니까? 저의 표대는 무엇이고 여러분의 표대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공통적인 표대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시죠. 표준역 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아멘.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이 히브리서 기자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목표였지요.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서로 모순되거나 또 충돌하지 않는 두 가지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제로 한, 즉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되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되었다, 과거에 이미 완성되었다, 확증되었다 하는 첫 번째 사실이고요. 두 번째 사실은 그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계속해서 힘써야 한다. 우리가 애써야 한다. 우리가 땀 흘려야 한다. 이 얘기는 우리가 수고해서 구원 얻는다, 지금 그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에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그 분명한 사실과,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사역자도 있고 이제 목사도 있는데, 그리고 성도이기도 하고 직분자이기도 하는데, 그것 자체가 그것 자체가 뭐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거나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 아니다. 그것을 보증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지금부터 하루하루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어떻게 하고 똑바로 바라보고 똑바로 쳐다보고 그분 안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믿는 자답게 살아갈 때, 때가 되면 어떻게 된다? 온전한 구원이 이루게 된다. 우린 그런 거룩한 기대감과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하루하루 생활해 가야 하겠죠.
바울은 바로 이 사실을 당시의 빌립보 교회 지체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편 저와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어떤 선행이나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애씀이나 수고나 이것으로 구원을 우리가 스스로 획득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항상 복종하여, 어떻게, 그 다음 뭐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하나님의 그 은혜로 주님을 믿고 우리들 각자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했을 때 우리의 구원은 성령님으로 이미 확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여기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강조한 배경에는 우리가 두 가지 의미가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첫째는 개인적인 차원에서인데요, 구원받은 자답게, 이미 구원받은 자답게 너희들의 매일의 삶 속에서 그 구원받은 자다운 증거를 나타내라. 너희가 구원받은 자라는 증거를 너희 삶에서 나타내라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교회 공동체적인 차원에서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서로 협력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올바로 세워나가고, 그리고 교회의 영적 상태를 보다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하나님 마음이 흡족하게, 하나님 마음이 시원하게, 그렇게 마음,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그렇게 고쳐나가고 개선해 가고 그렇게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아가라 하는 두 가지 차원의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모든 개인의 삶과 또 예배당에서의 교회 공동체의 한 지체로서의 삶이 하나로 일치되어야 하는 거죠. 예배당에서는 참 잘 믿는 사람 같아 보이는데 예배당 밖에 나가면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면 이거 좀 뭔가 좀 음, 아니지요. 가정이나 학교나 직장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다면 그것 역시 좀 깊이 생각해 봐야 하죠. 세속적인 가치관에 매몰되어서 세속적인 가치관대로 생각하고 세속적인 가치관대로 말하고 행동한다면 이것은 믿음의 바른 행위가 아닌 겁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에 있든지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일관성 있게 그렇게 나아가야 하지요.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면에서 많이 아는 것, 많이 아는 것 그거 좋지요. 어, 지식을 가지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이 아는 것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이 꼭 반드시 필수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어떤 중요한 한 가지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 너무 중요한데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이 중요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너무 아는 것 때문에 제대로 아는 것을 지혜롭게 활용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말세와 종말이 점점점 가까워진 이 시대에 성도로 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원하심 그리고 그분의 요구하심과 관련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소원이 있고 또 무엇을 바라고 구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바란 한 가지 소원, 한 가지 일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그 자비로운 모습을 보는 것, 바로 그것이 아닙니까? 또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지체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으면 인격적인 성전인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 건물인 예배당에 시도 때도 없이 자주 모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까닭 없이, 까닭 없이 무조건 모이기만 하는 것, 모이기 위해서 모이는 것, 그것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이기를 위해서만 모이는 것은 동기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죠. 어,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 우리 모이기만 하지 않습니다. 모임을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모여야 되기 때문에 모이는 거죠. 쓸데없이 모여서 잡담하거나 <clears throat> 남 흉보거나 또 우리 각자의 뭐 자랑거리를 내세우고 뭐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그걸 위해서 우리는 모이지 않습니다. 물론 가끔은 또 이런 것도 양념으로 필요하긴 하겠지만 우린 그것을 위해서 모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린 교회보다 본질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거룩한 일을 보다 철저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그래서 모이죠. 영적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모입니다. 그분을 찬양하기 위해서 모이죠. 그분께 공동체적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성도 간의 사랑을 주고받으며 교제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믿음과 교리의 바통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교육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초대교회 지체들이 어떠했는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이하입니다. 다 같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이 말씀 잘 아시잖아요. 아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역시 또 아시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그날이 언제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날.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종말은 점점점 우리 가까이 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존해 있는 동안에 주님이 오시지 않을 수도 있지만 뭐, 뭐 우리가 뭐 경험하던 경험하지 못하던 종말은 가까이 와 있고 어, 말세를 우리는 살고 있죠. 그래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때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왔고요. 또 우리의 후손들도 이 말씀을 우리처럼 이렇게 읽으면서 또 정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될 겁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서로서로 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더욱더 모여야 된다는 거죠. 더욱더 함께 해야 한다는 거죠. 함께 모여서 뭐 하자는 겁니까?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자. 그리고 준비가 됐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나가자. 모이기만 하지 말고 나가자. 나가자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모여야 이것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죠. 바로 초대교회 지체들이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그들의 그 생활 형편, 그들의 환경 처지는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생활과 비교조차 할 수 없어요. 그들은 힘든 시절을 살았습니다. 그는 어려운 시절을 살았습니다. 훨씬 우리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을 살았지만 그들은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했고 어찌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다윗이 품었던 그 간절한 한 가지 소원, 그 마음, 바울이 가졌던 그 마음으로 우린 자주 시도 때도 없이 예배당에 모여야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와서 정말 마음껏 기도하세요. 일주일 내내 이 장소는 텅 비어 있어요. 그러나 이 자리를 지키는 분이 있어요. 항상 지키는 분이 있어요. 하루에 꼬박 세 번씩 지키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김정숙 권사님 꼭 지키세요. 어, 참 저는 때때로 음, 감동받을 때가 있습니다. 꼭 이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 교회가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어, 우리 김정숙 권사님 기도의 에, 그 덕을 많이 볼 수, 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와서 마음껏 기도하시고 구역원들이 또 선교회 회원들이 또 지체들이 자주 만나서 우리 교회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서로 사랑의 대화를 나누며 함께 나누고 교제하십시오. 그리고 마음과 마음을 같이 하고 머리와 머리를 맞대서 한빛 전원교회가 어떻게 하면 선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한빛전원교회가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깊이 의논하십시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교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을까? 그렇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미 그러나 아직은 아닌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가 섬김과 헌신을 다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의 밀알로 그렇게 좀 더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을까? 뭐 등등등등 어, 이런 어, 이슈들을 놓고 서로 기도하면서 논의하십시오. 지체 여러분, 앞으로 이제 앞으로 당연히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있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요. 저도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 정말 정말 주님께서 계속 우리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고 평화롭게 하시고 어, 정말 별 걱정 없이 그렇게 살다가 주님께 가기를 정말 간절히 기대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예배당 출입을 우리 마음껏 자유롭게 할 수 없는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코로나십구라는 걸 통해서 경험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코로나십구는 정말 팬데믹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팬데믹이라는 것은요, 대중교통이 그렇게 어, 왕래할 수 없어요. 전철을 계속해서 운행할 수 없어요. 버스가 다닐 수 없어요. 백화점 열 수 없어요. 이마트 열 수 없어요. 홈플러스 열 수 없어요. 근데 교회는 막았잖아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많은 교회들에서 굉장히 뭐 가이사의 것에 충성하는 것처럼 어, 오매 기죽어하고 어, 다 정부에게 어, 충성했죠. 뭐 정부의 말 듣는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본질이 무엇인지, 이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었다는 게 우리의 한계였고요. 그 한계가 우리는 정부에게 빌미를 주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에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어쩌면 이런 표현을 했을 때 어쩌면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사찰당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교회가 그렇게 됐어요. 이미 어떤 교회는 정부가 다 들어와서 뭐 목사님 서재라든지 교회 무슨 장부라든지 이런 거 다 점검하고 교회를 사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서운 시대에 우리 살고 있어요. 여러분, 깨어 있어야 합니다. 끔찍하고 악몽 같은 코로나십구를 이미 우리는 경험했지요. 그러니 혹시라도 이런 불행한 시기가 또 우리 가운데 오거나 아니면 다른 일들 때문에 예, 또는 여러분 지금 이슈가 되고, 아니 그 전부터 이슈가 되고 있는 동성애 문제나 차별금지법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우리가 이런 문제들에 연루되어서 우리가 그것을 거부했을 때 예배당에 출입하는 일에 제재를 받는 일이 예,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뭐 외국의 경우는 그러하잖아요. 어, 목사가 예배를 인도하면서 뭐 동성애라든지 뭐 이런 뭐 차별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것에 설교했을 때 바로 그 설교를 어, 스톱시키는 일이 이미 있잖아요. 우리 그런 무서운 세상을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일 수 있을 때 모이십시오. 나중에 시간 지나고 모이지 못할 때 그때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모일 수 있을 때, 그리고 흔히 사람들이 하는 말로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십시오. 먹을 수 있을 때 먹으십시오. 다닐 수 있을 때 다니십시오. 여러분, 다윗의 소원이 무엇이었습니까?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그 자비로운 모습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사는 것, 바로 그것이었죠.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성도인 저와 여러분, 저에게 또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 우리가 공통적으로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이 바라는 한 가지 일, 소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고 바라고 기대하고 소원하면서 우리가 정말 말만 할 것이 아니라 살든지 죽든지, 사는 것만 강조하지 마시고 죽든지도 좀 강조하십시오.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사실 죽든지는 살짝 좀 그렇죠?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 목표를 향해서, 이 한 가지의 아름다운 목표를 향해서 날마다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복된 인생 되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읽고 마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